휴대폰 사용량이 많은 분들에게 중요한 점은 추가 과소비 없는 무제한 플랜입니다. 하지만 약정이나 높은 요금 부담으로 원하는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내 생활 패턴에 맞춰 요금제를 고르고 연체 여부와 상관없이 개통할 수 있는 선불폰이 실질적인 해결책이 되고 있습니다. 무제한 선불 요금제 종류는 다양하며 데이터 제공량에 따라 가격의 차이가 있어요. 자세하게 검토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플랜으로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기 위해 호환되는 유심 준비가 필수입니다. KT는 바로 유심을, LG는 모두의 원칩으로 구입하시면 돼요. 혹은 다이소 고고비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엔텔레콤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공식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 QR코드를 촬영하거나 3분통신.com 단어를 검색해 들어가 주세요. 메인 이미지를 확인하고 원하는 통신망에 맞춰 선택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간편 인증서는 필수이며 보유한 것으로 골라 완료해주세요. 다음 화면에서는 신규 및 선불 차례대로 이용 방식을 체크하고 준비한 유심 정보를 적으며 코드를 등록합니다. 원하는 요금제 선택 후 신분증 정보를 적어주세요. 희망하는 번호 끝 4자리를 조회하면서 마음에 드는 번호로 고릅니다. 최종적으로 셀프 개통 신청 버튼을 클릭하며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언제든지 당일 접수 및 처리 가능합니다. 과정을 끝까지 마쳤다면 원하는 방식으로 담당자에게 알려주세요. 관련 문의사항 및 궁금한 점들은 언제든지 물어보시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